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간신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간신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허허 웃으면서 아부하는 모습, 내시처럼 우스꽝스러운 캐릭터, 어리석은 왕을 속이는 악당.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실제 간신들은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고 똑똑했습니다. 그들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첫째, 뛰어난 지능과 치밀함을 가졌습니다. 그들의 모든 행동은 철저한 계산 아래 이루어졌죠. 둘째, 자신의 사리사욕을 완벽하게 위장했습니다. 마치 나라를 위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가장 중요한 점, 간신은 결코 혼자서 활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조직적인 네트워크 구축, 강력한 파벌 형성, 체계적인 부정축재 시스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간신은 결코 단순한 아첨꾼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권력 집단이었죠. 여러분, 이제 간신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간신은 조선시대의 유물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지금 뉴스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권력자 주변에는 늘 특별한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현대판 간신들입니다. 선조들은 해로운 신하를 이렇게 분류했습니다. 자리만 채우는 구신, 아첨하는 유신, 간사한 간신, 모함하는 참신, 나랏일을 훔치는 적신, 나라를 망하게 하는 망국신. 오늘날 간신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나라의 자산을 사유화하는 자, 권력자에게 아부하며 이득을 취하는 자, 거짓 정보로 대중을 현혹하는 자, 사익을 위해 공익을 저버리는 자, 타인을 음해하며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 국민의 세금을 사사로 여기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특징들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현대사회에서도 간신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단지 그들의 모습이 달라졌을 뿐이죠. 간신은 사라지지 않는다. 왕은 사라졌는데 왜 간신은 여전할까요? 그 답은 충격적이게도 매우 단순합니다. 역사 속에서 제대로 된 심판을 받은 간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가 발전할수록 간신들도 함께 진화했습니다. 더 교묘하게, 더 다양하게, 과거보다 더 복잡해진 현대 사회에서 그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발전하는 시민사회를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간신을 구별할 수 있는 시민의 눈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역사 속 간신들의 권력 장악 방법, 그들이 사용한 심리적 전략, 나라를 흔드는 데 사용된 기술들. 시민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고 싶다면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현대의 간신들을, 그들의 수법을, 그들의 목적을. 이 책 간신은 우리에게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무능한 권력자 밑에서 날뛰는 똑똑한 간신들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